쓸데없는데 끌리는 병맛지식. 왜 남의 시선이 두려울까? 자존감과 뇌의 비밀. 여러분 주변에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은데도 혼자 남의 시선이 두렵다고 느껴본 적 있나요? 사실 이건 우리 뇌가 만들어내는 심리학적 착각일 수 있습니다. 자존감이 낮아지면 뇌는 자기 초점에 더 몰입하게 됩니다. 그래서 내 행동, 말투, 표정 하나하나가 지나치게 크게 느껴지는 거죠. 이런 상태에서는 내가 혹시 민폐일까? 혹은 지금 나를 욕하는 건 아닐까? 같은 걱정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. 하지만 현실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심리학에서는 이를 자기초점과 사회적 평가 불안이라고 부릅니다. 즉, 내 안의 부정적인 신념이 남의 시선을 더 크게 의식하게 만드는 것이죠. 연구에 따르면 자존감이 낮을수록 뇌의 편도체와 전측 대상피질이 더 활발하게 반응한다고 해요. 이 부위들은 위협을 감지하고 남의 평가에 민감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죠. 결국 남의 시선이 실제보다 훨씬 더 위협적으로 느껴지는 겁니다. 하지만 현실에서는 아무도 여러분을 그렇게 심각하게 바라보지 않으니 걱정 마세요. 그러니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세상은 여러분에게 그리 큰 관심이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. 하지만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구독을 누른다면 저는 여러분을 아주 주목할 거예요. 구독 버튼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.